네, 낙원중 지금부터 다섯 번째 reading 먼저 쌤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핵심어는 뭘까라고 하면 바로 peer pressure이라는 또래 압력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겪어보신 친구들이 있을 테고, 그런 거를 뭐 심하게 안 겪더라도 느끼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이 글의 첫 번째는 제목이고요. 결국에는 이 글에서 하고자 하는 것은 또래 압력을 극복하기 위한 팁입니다. 그래서 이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앞에는 명사를 수식하니까. 그 overcome은 극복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당연히 또래 압력을 극복하는 팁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많이 별표를 한다면 사실은 여기 보면 첫 번째, 뭐 두 번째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하나, 요거 문법적으로는 저 별표도 중요하겠지만 내용적으로는 삼 번, 그다음에 육 번, 팔 번 이렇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별표를 잘 체크해 두시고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너의 친구들이요. ask는 여기서 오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오형식은 ask는 요청 동사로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가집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은근히 글이 짧지만 문법적 요소는 많습니다. 보면 여기 여기 사이에 이렇게 something과 you 이렇게 명사 명사 충돌은 영어에서 없거든요. 분명히 이렇게 있다라는 건 이 사이에 뭐가 생략돼 있다라는 겁니다. 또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무슨 격 관계대명사일까요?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바로 뒤에 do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가 원치 않는 것을, 그죠? 원하기를 원치 않은 것을 하고자 자꾸 요구를 해요. 너의 친구들 넌 하기 싫은데 자꾸 이거 하자라고 요구할 때 there라는 뭐뭇이 있다라는 뜻이고 항상 이거 이 문법이 시험에 잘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수일치죠. 이렇게 수일치가 되고 있습니다. 몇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To deal with it. 그것을 잘 대처할 수 있는. 자, 여기 보시면 to부정사 마찬가지 앞에 명사 수식했으니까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Deal with는 대처하다.
바로 그것을 잘 대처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의 팁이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요거 첫 번째 이렇게 줄 그어 볼게요. 여기 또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방법이니까 요거는 꼭 알아주세요. 됐죠? 자, 계속해서 형용사적 용법이 나옵니다. To handle이 이렇게 수식하고 있죠. to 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 A는 adjective에서 그냥 제가 형용사 줄여서 쓴 거예요. 형용사적 용법. 자, 여기에서 똑같은 말을 위에 deal with가 나왔었잖아요. deal with. 그러면 그 상황을 잘 대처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얘가 주어니까 얘는 동사. 바로 by ing도 좀 체크해 둘게요. 뭐뭐 함으로써라는 방법을 나타내고 있죠. 제안을 하는 거죠. 자, suggest는 특히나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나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친구들이면 뭐 suggesting a different option to them 이런 식으로 나와요. 삼형식이라는 것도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어쨌든 이러한 상황을 자꾸만 무리한 요구를 하는 이러한 상황들을 다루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제안하는 겁니다. 뭘 제안할까요? 다른 옵션들을 좀 제안하는 거죠. 그러니까 싫어라고 해버리면 그 친구들도 반감, 뭔가 반감이 생겨서 여러분한테 좀 더 못했게 할 수 있는데, 어, 나 그날 안 될 것 같은데 다른 거, 다른 날 어때? 이거 말고 내가 지금 힘든데 이런 건 어때? 이런 식으로 다른 옵션을 주는 거죠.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 학교에서요. 요거 handle을 treat까지 적어주셨어요. 또 좀 체크해 줄게요. 동의어는 항상 이렇게 변형 출제하시죠? 그 다음에 제가 보니까 이 팁들의 advice 주셨고요. 근데 advices는 안 돼요. 왜냐하면 얘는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 보시면 다시 이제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하면 될까 했을 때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자면 연결사 체크. 자, 너가 뭐뭐 한다면이란 뜻이죠. 너가 만약에 skip 빼먹다죠. want to 부정사죠. 수업을 빼먹고 싶지 않아. 어, 너무했네요. 근데 만약에 그렇다면 그들에게 tell 말해봐라. 지금 보시면 동사부터 시작하죠. 그러니까 이거 명령문이에요. 여기 나오는 them은 친구들이겠죠? 친구들에게 말해봐라. 요 사이에 that절 생략됐습니다. that절 생략됐으니까 뒤에 문장이 나오겠죠. 이렇게. 자, hang out with는 어울리다.
그들에게 아, 나중에 어울리면 안 될까? 나중에 한번 우리 같이 놀자라고 말해보는 게 어떨까요? 라는 거죠. 여기에서 보시면 if절에는 현재 시제 적었죠? 하지만 뒤에 여기 미래 적어놨습니다. 요거 좀 주의하셔야 돼요. if절에는 절대 미래 쓸 수는 없죠. 특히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뭔지 알죠? 자, 그 다음 갑니다. 그런 식으로, that way, 그런 식으로 그들은 여기 보면 will 다음에 be동사 나오고요. disappointed 요거 체크하세요. 과거분사죠. 그렇게 많이 실망은 하지 않을 겁니다. 라는 거죠. 이거가 결과입니다. 그렇게 많이 실망하지 않을 거야. 다행히. 자, 두 번째 갑니다. 또한 나옵니다. 연결사 체크. 방법 또 하나 열거해 준다라는 이야기죠. 또한 look for 찾아봐라. 찾다. 뭘 찾아봐? 친구들 찾아봐. 어떤 친구들? 관계대명사 문장이고요. 뒤에가 주어가 빠졌으니까 얘는 주관대입니다. 너를 잘 support 도와주고 강력히 뭔가 지지해주는 친구를 찾아봐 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슷한 마음의 친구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를 지지해주는 친구 찾아봐 라고 하면서 자, 주관대에서 중요한 건 뭐죠? 수일치. 그죠? 앞에가 friend니까 뒤에 s가 있다라는 거 체크. 자, 마찬가지입니다. if절이 나왔잖아요. if절에서 생명은 뭡니까? 여기는 현재, 뒤에 미래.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너가 친구가 있다면 또 나왔습니다. 주관대. no를 함께 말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가 나왔는데요. 타학교에서는 이걸 언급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가짜 목적어입니다. 얘는 목적 보어고요. 얘는 진짜 목적어입니다. 가목은 해석을 안 하죠. 그럼 가목을 보통 가지는 것은 오형식 동사죠, 당연히. make나 find, 그다음에 believe, think 같은 동사들이 가목 직목을 진짜 많이 가지고요. 가짜 목적어 it이 나와주고 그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는 일반적 보통 형용사가 많이 오나 명사도 가능하죠. 명사가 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면 형용사는 구십을 차지합니다. 그 다음에 진짜 목적어에 해당되는 to부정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짜 목적어, 진짜 목적어 하죠. 그러니까 가주어 진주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뭔지 알죠? 그래서 가목 직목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그래서 중요한 구간이라 한다면 요거, 요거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 turn down이라는 것은 거절하다라는 뜻이죠.
같이 이제 너랑 놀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너는 알게 될 거다. 특히 find는 오형식일 때는 알게 되다라는 뜻이지 찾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찾다는 건 삼형식이에요. 물리적으로 뭔가 찾다. 그러니까 알고, 아, 어? 하고 인식되고 알게 되는 거죠. 더 쉽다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turn down 거절하는 거. 다른 사람들을 거절하는 게 훨씬 더 쉽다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 너가 여전히 어려운 시간을 힘들대요. 그럼 이거 추측이죠. 더 불확실하니까 might가 나왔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 번과 핵심. 여러분들 이번 해당되는 문법입니다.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이렇게죠. 여기에 가주어, 진주어. 해석 안 하죠. 자, 그러면 너가 그래도 여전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아마도 좋은 아이디어가 될 겁니다. 바로 세 번째 방법이죠. Talk to 누구에게 이야기하다. 누구에게 이야기하다. 너의 부모님이나 아니면 선생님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 수 있을 겁니다. 라는 이야기. 됐죠? 자, 특히 너의 부모님과 선생님들은 그죠? 도와줄 수 있을 겁니다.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동사 원형 다 되니까 여기 to find도 되죠. 특히 너에게 어떤 해결책을 줄 수 있을 겁니다. 방법이나 해결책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또래 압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극복하고 맞선다라는 것은 자, fighting 나왔는데 동명사죠? 동명사는 항상 단수 취급입니다. 어렵겠지만 이런 팁들이 확실히 그래도 확실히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to 부정사도 되죠. 여러분들에게 이 또래 압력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줄 겁니다. 라는 이야기였어요. 됐죠? 그래서 동료나 또래 압박에 대한 이야기고요. 자, 줄여보면요. 결국 내용 정리를 해보면 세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뭐죠? 다른 선택의 제한. 두 번째 무슨 방법이 있죠? 지지하는 친구 찾기. 세 번째는요. 부모님, 선생님, 상의. 이겁니다.
이것이 이번 가의 핵심의 이야기였고 제일 중요한 건 중요한 어휘는 peer 바로 pressure, 동료 압박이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그래서 결국에는 문제를 주고 해결책을 주는 글이었습니다. 자, 이번 여섯 번째 reading 저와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이것 또한 뭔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거 뭔가 정보를 제공하죠. 똑같은 패턴입니다. 제목은 밑에 있어요. 결국에는 돈 절약 전문가가 되기, 이게 핵심 어휘입니다. 돈 절약 전문가가 돼보자 라는 건데 자, 그럼 마찬가지 방법이 나옵니다. 방법이 딱 명확하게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에 세 번째. 됐죠? 자, 그러면 돈 절약 전문가가 됐을 때 이제 어떤 얘기들이 있을까라고 했을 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너가 너무 많이 돈을 썼다면 당연히 money가 셀 수 없으니까 many 쓰면 안 되겠죠. 자, here are 뭐뭇이 있다라는 뜻이고 are 뒤에 s 잘 이렇게 수일치 적어준 거. 마찬가지 팁 다음에 이 친구는 뭐죠? 용법이 형용사적 용법이죠. 명사 수식하니까. 몇 가지 팁 또는 해결책, 방법, tips, advice. 자, 그리고 제가 보니까 원문이랑 확인을 했는데 여기 지금 가려서 안 보이는데 이거 your입니다. your로 바꿔주셔야 돼요. 너의 여기 보면 spending habit 하면 소비 습관을 뜻하죠. 너의 소비 습관을 바꿔주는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자, 중요한 소비 습관 바꾸기, 소비 습관 이 단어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입니다. 나는 강하게 아주 추천해. 이건 명사절 that이니까, that이니까 생략 가능하고요. 너가 make a monthly는 형용사입니다. 매달을, 월간을, 월간 예산을 만드는 겁니다. 라고 했을 때 우선 보통 make a budget, 예산 계획을 세우다라는 뜻이죠. 자, 월간 계획을 좀 세워보세요. 라는 거죠. 그 다음 동사 중에서 divide A into B. 자, A를 B로 분배하다란 뜻인데 나누다, 분배하다. 보통은 into 다음에 결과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너의 돈을 결과 어떤 걸로 뭘 소비할 건지, 그 다음에 saving, 저축은 뭘로 할 건지를 나눠봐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당연히 follow부터 먼저 시작한, 동사부터 시작하니까 명령문이겠죠. 너의 버짓, 예산을 엄격하게 지켜라. 여러분 학교 형용사 부사 이런 거 은근 잘 내시죠? 그래서 이것도 좀 같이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죠? 자, 두 번째입니다. Keep track of 체크하도록 할게요. 추적하다라는 뜻입니다. 원래 뜻은 추적하다. 반드시 너의 소비를 한번 체크를 해봐라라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 여기에서 좀 문법적으로 중요한 게 보여요. 바로 문법적으로 중요한 거 바로 먼저 얘기할게요. 의, 주, 동, 간접 의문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범위에 해당되는 문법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아마 좋은 아이디어가 될 것입니다. 자, it은 가주어 마찬가지 이번에 중요한 문법 중에 하나입니다. 가주어가 to write down이 진주어입니다. 자, 불확실하니까 일 거야 라고 해석하 좋은 아이디어일 거야. 바로 쓰는 거. 얼마나 많은 돈을 네가 쓰는지를 적는다면 좋은 아이디어가 될 겁니다. 노트북에. 노트에. 자, 그 다음에 when 뭐뭐 할 때인데 요것도 나옵니다. 뭐요? 마찬가지 의, 주동. 누구죠? 간접 의문입니다. 그래서 칠 번, 팔 번도 중요합니다. 의, 주동이죠. 너가 살펴본다면 어디에 너희 돈, 너의 돈이 실제로 들어가는지 여기에 수일치도 체크해 두세요. 너의 돈이 주어져. 실제로 너의 돈이 어디에 들어가는지를 잘 체크를 한다면 결국 너는 try to 부정사는 애쓰다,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Try 동명사는 시험 삼아 뭐뭐 하다죠. 너는 너의 소비를 결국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less죠. 덜. Fewer 안 됩니다. 자, 왜 안 되냐면요. few는 셀 수 있는 명사에 적잖아요. money이니까. money는 셀 수 없는 명사니까 less가 와야 되겠죠? 만약에 너가 원하는 것에 돈을 덜 쓰도록 해라 라는 건데 잘 보세요. 여기 마찬가지 지금 things와 유사에 뭐가 생략돼 있어요. 뭐가 생략돼 있니? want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관대가 생략돼 있습니다.
너가 원하는 것에 돈을 쓰지 좀 덜, 덜 써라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필요한 거에 돈을 써라. 원하는 거는 사실은 일시적인 너 여러분 욕망에 의한 소비이기 때문에 원하는 거에 좀 덜 쓰고 대체안을 찾아봐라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instead of 뭐뭐 대신에 by ing 동명사죠. 새 책을 사는 대신에 try 동명사, 아까는 to 부정사가 나왔다면 try 동명사입니다. 시험 삼아 뭐하다죠. 한번 해봐 이거죠. try 해봐, 노력해봐 이거죠. 그러니까 이건 애쓰다라는 개념보다 한번 시도 한번 해봐 이런 의미죠. 그것들을, 여기는 책을 뜻하죠. 책들을 second hand가 뭐죠? 중고로 한번 사보도록 노력해봐. 그러면 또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중고로. 자, 결론입니다. You can 또한 너는 이제 점점 결론으로 갑니다. 또한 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by ing 아까 방법이라고 했죠? 게임 같은 것들 있죠. 그러면 게임이나 또는 옷들을 교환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 합니까? 교환. 그죠? 이거는 중고, 교환. 너의 친구와 함께. 그렇게 되면 마지막입니다. 이러한 팁들을 결국 너가 따르면 현재 시제, 뒤에는 미래, 가짜 목적어, 목적보어, 진짜 목적어. 여러분들은 알게 될 겁니다. 더 쉽다라는 거. To save more money. 돈을 더 많이 절약하는 거. 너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더 많이 쉽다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라는 이야기였어요. 자, 그러면 우선에는 문법적으로 뭐가 중요하다라고 했을 때 아까 제가 간접 의문 나오면 애들 많이 틀립니다. 칠 번, 팔 번 특히 간접 의문 구간 잘 보시고 결국엔 소비 습관에 대해서 바꾸는 방법. 결국 돈이, 돈이 들어오면 돈을 소비와 저축의 패턴으로 나눠 보는데 사실 여기선 소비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소비를 한번 따져봐봐. 얼마나 쓰는지 보고 너가 그러면 소- 얼마 쓰는지 보면 이해가 될 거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첫 번째 방법은 결국에는 매달, 매달 예산을 한번 만들어 봐. 거기에 쓸 거, 저축할 걸 나눠봐. 특히 소비를 한번 추적해봐. 그러면 너가 아, 얼마나 썼는지를 알게 될 거야. 그 다음에 너가 원하는 거에는 좀 돈을 덜 쓰렴. 차라리 중고나 이렇게 trading 하는 게 어떠니? 그러면 훨씬 더 쉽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다 정리를 해보면요. 그리고 월간의 예산을 만들어 놓고 이거를 소비와 저축으로 나누고 엄격하게 지킴.
두 번째, 지출 추적. 그래서 노트를 쓰게 되면 소비가 줄어들 수 있다. 소비를 줄일 수 있다. 자, 세 번째, 원하는 것에 돈 쓰지 마. 대신 중고로 하거나 아니면 trading 해라. 교환물 해라. 그러면 훨씬 더 나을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해가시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